처음은 한번 들어보십시오.
신대한국 독립군의 백만 용사야 조국의 부르심을 내가 아느냐.
같이 읽으시죠?
삼천 우리 동포들 건지러와 나로다.
찬송가 같아요.
나가 나가 싸우러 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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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우러 나가 독립군의 자유종이 울릴 때까지 싸우러 나가.
이 절부터는 같이 부르시죠. 뭐 보니까 성가대원 분들 있으신 것 같은데 같이. 원수들이 강하다고 겁을 낼 건가, 우리들이 약하다고 낙심할 건가, 정의의 날쌘 칼이 비키는 곳에 이길이 너와 너다. 나가 나가 싸우러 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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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우러 나가 독립군의 자유종이 울릴 때까지 싸우러 나가세. 삼 절입니다. 독립군의 용사가 되고 나 죽으면 독립군의 혼령이 되니 동지야 너와 나의 소원 아니냐, 빛내리 너와 나로다. 나가 나가 싸우러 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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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우러 나가 독립군의 자유종이 울릴 때까지 싸우러 나가세.
아, 좋습니다.
아.
박수.
아.